계단이 있다. 엄마,
응?
아이슬리 이걸로 막아요.
엄마가 막고 있어서 괜찮아.
응?
엄마가 앉아 있어서 괜찮아.
엄마, 내가 찍을게. 내가 찍을게.
엄마가 이솔이 찍을 게 너무 예뻐서 그래.
내가 엄마 찍을게.
이솔 예쁜지?
어. 엄마, 내가 찍을게.
뿌이.
엄마, 내가 찍을게.
뿌이 뿌이.
내가, 내가 찍을게.
꽃받침. 예쁜지? 하트.
시선 올리고.
어, 두 손 올리고요. 손 뽀뽀. 잉크.
엄마, 이제 내가 찍을게.
잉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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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솔이 응가하고 있잖아. 거기 어, 변기에 또 이거 빠지면 어떡해.
응?
손에 뭐 들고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치?
내 손에 뭐 안 들고 있는데?
어. 그때, 그때 뭐 들고 와서 빠뜨렸어, 변기에다가.
음, 드라이브 들고 와서 빠뜨려.
어, 또.
또 누가 빠뜨렸지?
공도 빠뜨렸잖아.
응.
공. 기억나지?
네.
응. 두 번이나 빠뜨렸잖아. 이제 뭐 들고 들어오면 안 돼?
응. 콜, 콜, 음, 콜, 뭔가 빠뜨렸는걸?
응? 이제 안 돼, 빠뜨리는 거.
응?
이제 안 돼.
엄마, 내가 찍을게.
아, 아니.
사진
그럼 손에 줬다가 또 변기에 빠져. 안 돼. 병, 응가할 때는 아무것도 들고 있지 마.
엄마, 내가 찍을게.
응? 안 돼. 응가 다 하고.
엄마 다,
나와서. 응가 다 하고 나와서.
엄마, 엄마 다 했어요.
나와 있어요?
네.
이제 닦을까?
네. 엄마, 나도 아빠처럼 까먹는다.
응?
이렇게? 좀 사람들 괴롭히지 마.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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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타이어 받았잖아. 응?
안경을 쓴 거야, 안 쓴 거야? 이솔이 아빠처럼 멋있어졌어?
부르르 부르르. 경찰 오토바이가 출발하자 깜짝 놀랐어요. 벤츠와 누키도 깜짝 놀라고 타이어바도 깜짝 놀라고 저녁에도 깜짝 놀라고. 개굴? 엄마,
응?
나 말고 탁탁 사람들 괴롭히지. 응, 치웠다. 찼다. 사람들 괴롭히지 마. 어? 누구지? 뭐야? 다이, 타이어바도 또 나타났구나. 야! 에나. 빨강. 엄마,
응?
타요 틀어줘요. 엄마, 포비암은 이렇게.
어?
엄마, 이 소리 봐.
어. 보고 있어.
엄마,
지금 찍고 있어. 이솔이 찍고 있어.
내, 내가 찍을게. 엄마 사진.
왜?
내가 사진 찍을게.
안.
우리 같이 물 청소하러 가자.
그거 비눗방울총이라서.
어때? 시원하지?
응, 시원하네. 애슬이도 한번 쏴줘봐. 바람 나오지? 아, 차가워.
엄마, 우리 같이 피는 것 같아.
꼭 잡아.
응? 이따가 날아간다.
응?
이거 맛있어?
응.
엄마 봐봐. 뭐 봐?
돌멩이랑 사람 봐.
그래?
해도 보고.
배도 보고. 이렇게 뭐해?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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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응.
어떻게 나올 거야? 어떻게 나올 거야? 이렇게 나오면 되지. 아빠, 저기 줘. 네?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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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까꿍! 음, 음, 까꿍! 음.
나 여기까지 가다가 멈췄어.
잘했어.
이제 가도 되지?
아, 이제 가도 돼.
응. 물어볼까?
이리 와.
내가 갑자기 어딨어?
이솔이가 혼자 그렇게 가면 나쁜 아저씨가 번쩍 안고 가. 엄마 혼자 가라 했어, 안 된다 했어.
먼저 하고
좋아, 할매 쓰고 타야 돼.
아니, 키바도 안 살 거야.
알겠어? 그럼 걸어갈 거야?
응.
그럼 걸어가자, 일로 와.
엄마 왜 이쪽으로 가요?
깜짝이야. 음. 집에 가서.
멈춰! 멈춰! 자, 차 오나 안 오나 확인하고.
엄마 차 안 오는데요.
자, 빨리 건너. 손 들고.
어, 누가 여기 쓰레기를 버려?
어, 빨리 가, 빨리 가. 횡단보도에서 멈추면 안 돼. 손 들고.
누가 여기 여기에 쓰레기를 버렸어요.
어. 쓰레기를 버렸어요. 자, 도착.
나 아직도
여기로 와, 이솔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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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음, 다 부셔가지고. 음.
엄마, 그런데 이건 뭐예요?
그거는 자동차에서 떨어진 것 같은데.
자동차?
응?
그런데 자동차는 어디 갔지? 이 터널이야. 이거 뭐야? 이거
자, 올라가보자, 가보자.
유야.
올라가보자, 미끄럼틀.
간다. 그러다가 또 떨어진다. 신발 벗겨진다. 아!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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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오빠. 아!
빠빠 하는 거예요.
아, 뽀뽀하는 거야? 또, 또, 또. 입 안 돼, 입은 안 돼. 안 돼! 입은 안 돼. 아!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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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애슬. 오빠. 그만해, 이솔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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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기침. 기침할 땐 입 가리고.
왜 자꾸 뽀뽀하려 그래? 야! 왜, 왜 오빠 왜 잡고 서는 거야?
뽀뽀 받은 거.
못 뽑아든 거야? 박력 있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삼촌의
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삼촌 뽀뽀도 한번 해줘.
왜 검정개 물으신데?
에? 에? 엄마 봐봐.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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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여성분, 어, 여성분, 여성분. 아파요.
행복하십니까?
잘 놀아주고 싶네. 진짜 건강하다, 우리 애기.
재밌어?
네. 이제 엄마 더 세게.
더 세게?
응.
꽉 잡아.
<laughs> 이게 무슨 소리지?
그건 무슨 표정이야? 멋있는데?
뭐? 저 이 층이잖아?
엄마 차 저기 있어.
여기?
응. 찾아봐. 엄마 차 어디 있어? 그 노래는?
저는? 에이씨.
그거 맞아? 이거 엄마 차 맞아? <gasps>